당신의 아이 요즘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지금 어디서 어떤 얼굴로 하루를 버티고 있을까요? 혹시 자식 문제로 밤잠 못 이루고 계십니까? 늦은 밤. 조용히 불 꺼진 거실에 앉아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묻는 그 마음. 그 무거운 질문 이제는 내려놓고 싶지 않으신가요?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지 못한 그 이야기, 누구에게 상담을 받아도 낫지 않는 그 걱정. 말로 설명되지 않고 어떤 해결책도 떠오르지 않는 그 불안감이 당신의 마음을 매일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걸 많은 이들이 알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겠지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면서도 카카오톡의 마지막 읽지 않은 말풍선을 몇 시간씩 바라보는 시간. 전화벨이 울리면 심장이 철렁하고 낯선 번호가 뜨면 혹시 무슨 일인가 싶어 가슴이 조여오죠. 당신이 그렇듯 수많은 부모들이 지금도 같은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는 자식의 진로 문제로, 누구는 자식의 정신 건강 문제로, 누구는 연락이 끊긴 자녀와의 단절로 잠 못 이루는 밤을 수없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말도 안 꺼냅니다. 그저 입을 꾹 다문 채 그 애가 잘 되기만을 하루하루 간절히 바라고 있을 뿐이죠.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그 아이 인생은 그 아이 몫이야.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지. 그 말이 맞는 것 같으면서도 왠지 모르게 마음 한 구석이 계속 쓰라리고 아프다면 그건 아직 당신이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은 당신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당신이 자식의 팔자를 위해 걸을 수 있는 길, 말없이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세 곳의 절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길은 화려하지도 쉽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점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부모들이 그런 길을 걸었고 마음의 울림을 얻고 돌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무력감, 절망감, 애틋함, 그 모든 감정은 기도가 시작될 수 있는 준비된 마음의 상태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자식의 삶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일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혼자 가셔야 합니다. 말하지 마십시오. 누구에게도. 이 이야기는 당신이 그 기도를 준비할 수 있도록 마음을 데려가는 안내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미 기도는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나레이션을 듣고 계시다면 당신의 마음속에는 분명히 누군가를 위한 간절한 바람이 있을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 그 아이의 이름 혹은 짧은 다짐 또는 떠오르는 문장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 생각 하나가 이미 하나의 기도의 씨앗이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어딘가에서는 비슷한 마음을 품은 누군가가 당신의 마음과 함께 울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그 기도의 시작점이 되어줄 세 절을 한 걸음씩 함께 떠올려 보겠습니다. 기도는 누군가에게 빌어서 얻어내는 거래일까요? 정말 절에 가서 큰 절 몇 번 올리면 자식의 인생이 바뀔 수 있을까요? 많은 이들이 처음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기도하는 거지. 믿지는 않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가보는 거야. 하지만 기도는 그런 불확실한 기대를 채우는 행위만은 아닙니다. 기도는 무언가를 바라기 전에 내 마음의 흐름부터 다시 정비하는 작업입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을 아주 특별하게 봅니다. 모든 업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짓는 생각, 말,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 지금의 현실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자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아이가 겪는 굴곡, 방황, 혼란의 배경엔 그 아이만의 업도 있지만 부모인 나의 기운, 나의 시선, 나의 집착이 어떤 방식으로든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바로 그 관계를 다시 정리하는 작업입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기 이전에 나의 마음부터 비워내고 다잡고 새롭게 세우는 것. 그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걱정합니다. 공부는 잘하고 있는지, 친구는 잘 사귀고 있는지, 너무 조급하진 않은지, 혹은 너무 무기력하진 않은지. 하지만 그 걱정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때때로 자식의 삶을 통제하려 하고 결과를 재촉하고 나의 불안을 덮으려 합니다. 기도는 이 모든 흐름을 멈추고 잠시 멀찍이 물러서서 자식을 문제로 보지 않고 인연으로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정돈하는 강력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늘 말합니다. 잘 되기만을 바란다. 행복하게만 살아주면 좋겠다. 하지만 진심은 그것보다 더 복잡하죠. 왜 저렇게 선택했을까? 왜 내 말은 듣지 않을까? 왜 저 아이만 이렇게 힘든 삶을 사는 걸까? 이런 수많은 질문이 내 안에 얽혀 있고 그 감정들이 혼란으로 남아있는 한 기도는 깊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기도는 말이 아니라 침묵에서 시작됩니다. 말로는 정리되지 않는 마음을 오직 몸으로, 절이라는 수행으로, 그리고 고요함 속의 다짐으로 채워나가는 일입니다. 기도는 마치 산 위에서 길을 잃고 잠시 멈춰 서는 것과 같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소리 내지 않고 그저 바람 소리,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 그리고 내 안에 낯선 울림을 듣는 일. 기도는 그래서 행동이 아니라 상태입니다. 마음이 잔잔한 상태, 탓하지 않는 상태, 무언가를 놓아주는 상태. 그 상태에 도달했을 때 비로소 진짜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기도는 어느 한순간 효과가 나타나는 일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기도는 그 자체로 강한 작용을 일으킵니다. 나의 마음이 바뀌고 그 바뀐 마음이 자식에게 전해지고 그 전해진 기운이 언젠가 삶의 방향을 흔듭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업의 흐름이 달라지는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기도를 통해 삶이 바뀌었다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결과는 몰랐지만 내 마음이 그날부터 달라졌다. 불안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조급함이 줄었다. 아직 아이는 그대로인데 내가 달라졌다는 걸 느낀다. 그리고 그 조용한 변화가 언젠가 아이에게도 서서히 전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당신도 지금부터는 누군가에게만 비는 기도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를 바로 세우는 기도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 시작은 말을 줄이고 비워내는 연습부터입니다. 왜 안 되는 걸까가 아니라 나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를 묻는 시간. 바로 그 물음 속에서 기도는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기도란 무엇인지, 그 마음을 어떻게 다잡아야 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그 다짐을 조용히 실천할 수 있는 장소들, 말없이 기도하고 침묵으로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실제 절 세 곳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절들은 화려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줄 서서 인증샷을 찍는 그런 사찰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자식을 위한 부모들의 간절한 기도가 모여온 곳, 기도의 기운이 살아 숨쉬는 도량으로 조용히 입소문이 이어져 온 곳들입니다. 첫 번째 절은 강원도 평창의 월정사입니다. 월정사는 오대산 자락에 자리한 문수보살의 지혜 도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자녀의 진로와 학업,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 선 아이들을 위해 부모들이 오래전부터 찾아온 기도처입니다. 월정사로 가는 길은 전나무 숲길을 따라 천천히 걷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길을 걸으며 숨을 고르다 보면 저절로 마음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법당에 도착해 촛불 하나 밝히고 조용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기도는 시작됩니다. 월정사에서 부모들이 주로 드리는 기도는 108배와 함께하는 지장보살 염불입니다. 한 번 절할 때마다 스스로의 마음을 낮추고 참회하며 자식을 향한 복을 회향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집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곳에서 철야 지장 기도를 올리며 자식의 앞날과 올바른 인연을 발원합니다. 월정사 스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장보살은 자식의 인연과 업장을 풀어주고 부모의 눈물을 복으로 바꿉니다. 오대산의 청량한 기운 속에서 올리는 기도는 부모로서의 마음을 맑히고 불안이라는 업장을 녹여내는 정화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 절은 경남 합천의 해인사입니다. 해인사는 팔만대장경이 봉안된 곳으로 업장 소멸 기도의 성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모두의 업장을 씻어내는 참회 108배와 지장보살 염불로 유명한 곳입니다. 해인사의 가장 큰 특징은 참회에 중심을 둔 기도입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기 전에 먼저 부모 자신의 번뇌를 정화해야 한다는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도량입니다. 해인사에서는 아침 예불 시간에 맞춰 부모들이 조용히 법당에 모여 108배를 올립니다. 하나하나 절을 하며 나무 지장보살을 염송하면 땀이 흐르고 호흡이 거칠어지지만 그 과정에서 마음속 응어리가 조금씩 풀려나갑니다. 많은 이들이 해인사에서의 기도를 통해 내가 먼저 변해야 아이도 변한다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합니다. 해인사의 고요한 산중 분위기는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절은 경기도 화성의 용주사입니다. 용주사는 정조대왕이 아버지 사도세자를 위해 세운 효행 사찰로 유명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건강과 복을 빌기에 가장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용주사 누리집에도 효행 근본도량 용주사라고 소개되어 있을 정도로 부모 자식 간의 인연과 효에 대한 기운이 절 전체에 깃들어 있습니다. 용주사는 수도권에서 접근하기 쉬우면서도 깊은 기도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관세음보살 기도와 함께 108염주 기도를 주로 권합니다. 용주사의 특별함은 효라는 주제가 명확하다는 점입니다. 자식에 대한 걱정도 결국 부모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고 그 사랑이 집착이 아닌 자비로 바뀔 때 진정한 복이 된다는 가르침이 용주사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용주사에서 하루를 보내며 내가 정말 아이를 위하는 마음이 맞는가, 나의 기대를 강요하고 있는 건 아닌가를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진짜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 세 절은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부모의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그 다스려진 마음이 자식에게 복으로 전해지도록 돕는다는 점입니다. 기도는 결과를 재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바뀐 방향이 언젠가 자식의 삶에도 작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누구랑 같이 가면 안 되나요? 어차피 기도는 마음으로 하는 건데 왜 혼자 가야 하죠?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럴 때 이렇게 답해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말보다 조용한 결심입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반드시 자신만의 고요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함께 움직이는 마음은 언제나 타인의 시선을 의식합니다. 누가 옆에 있으면 말이 생깁니다. 말이 생기면 비교가 시작되고 비교가 시작되면 중심이 흐트러집니다. 기도는 왜 나는 아직 이 모양일까 하는 자기 비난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 내 마음이 어느 지점에 도달해 있는지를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그 순간은 타인의 눈으로는 측정할 수 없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상상 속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배우자와 같이 가도 돼요? 친구랑 가면 용기가 날 것 같아요. 물론 함께 가면 몸은 덜 외로울 수 있습니다. 길이 조금은 덜 무서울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외로움과 두려움마저도 기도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란 마음속을 거울처럼 들여다보는 순간이고 그 거울은 혼자 있을 때 더 맑게 비춰지기 때문입니다. 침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소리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소리를 걷어낸 뒤 비로소 들리는 어떤 울림이 가장 진실한 기도의 형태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눈물로 기도했다. 소리 내어 부르짖었다. 그 감정은 진실합니다. 하지만 진짜 기도는 그 눈물과 소리마저 멈췄을 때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으니 내면의 고백이 들리고 설명하지 않으니 진짜 내가 마주 보이기 시작합니다.
불교 전통에서도 침묵의 가르침이 자주 강조됩니다. 관음 기도를 할 때도 말보다는 염주를 돌리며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침묵의 수행이 더 깊은 감흥을 일으킨다고 전해집니다. 소리를 내면 마음이 흩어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침묵은 산란했던 기운을 응축시켜 마치 안개가 걷히듯 마음의 중심을 드러냅니다. 혼자 가는 길은 외롭습니다. 낯설고 불편합니다. 그런데도 그 길이 추천되는 이유는 바로 그 불편함이 기도를 가능하게 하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불편해야 그 속을 다시 들여다보게 됩니다. 길이 험해야 발걸음 하나하나의 의미가 담기게 됩니다. 누군가 옆에서 이 정도면 됐다고 말해주면 기도는 멈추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으면 자신만의 속도와 깊이로 기도가 더 깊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는 말하지 않을수록 더 농도가 짙어집니다. 입 밖으로 꺼낸 순간 그 마음은 설명으로 흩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기운을 지키려면 말하지 않고 누구에게도 드러내지 않고 그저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이 침묵은 단지 조용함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온전히 나만 바라보는 집중의 상태입니다. 그 순간에야 기도는 방향을 틀고 자식과 나 사이의 기운이 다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기도를 마치고 이렇게 느낍니다. 아이는 아직 그대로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 마음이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이전에는 조급함 뿐이었는데 이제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아이를 바꾸고 싶었던 내 마음이 이제는 그저 안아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이 변화는 말에서 오는 게 아니라 침묵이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혼자 가십시오. 말하지 마십시오. 묻지 마십시오. 그것이 기도가 길을 찾기 시작하는 첫 번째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기도가 무엇인지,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그 기도를 시작할 수 있을지를 어느 정도 마음속에 그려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한 가지 고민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이걸 정말 해야 할까? 괜히 다녀왔다가 더 불안해지면 어쩌지? 내가 움직인다고 뭐가 달라지긴 할까? 이 고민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당신의 그 망설임은 지극히 정상이며 오히려 그것이야말로 진짜 기도의 문 앞에 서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기도는 모든 가능성을 걸고 마음을 움직이겠다고 결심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절을 향해 걷는 발걸음이 아닙니다.
그 걷는 시간 동안 과거의 후회와 현재의 불안과 미래의 두려움을 천천히 내려놓는 작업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기도는 집에서도 할 수 있잖아요. 굳이 절까지 가야 해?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이에게는 일상을 떠나 한 번은 몸을 움직여 기도의 자리를 만들어주는 행동이 더 깊은 결심이 되기도 합니다. 진짜 준비된 사람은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비웃어도 그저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향해 길을 떠납니다. 혼자 가는 길이기에 누가 밀어주지도 않고 누가 함께 울어주지도 않지만 바로 그 비움이 가장 강력한 수행이 되기도 합니다. 기도는 종교 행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기도는 살아있는 감정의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걱정이 바람으로, 두려움이 다짐으로, 후회가 연민으로 천천히 녹아들어가는 그 변화의 시간. 그 모든 것이 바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식이 지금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아이의 삶에는 여전히 흐름이 존재합니다. 그 흐름이 멈췄다고 느껴질 때 부모인 당신의 마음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에너지는 분명히 자식에게도 전달될 수 있습니다. 직접 말을 하지 않아도 이해를 구하지 않아도 내 마음속 울림이 어느 순간 그 아이의 삶의 작은 떨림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연은 다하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는다. 마음이 바르면 천지가 응답한다. 말이 없을수록 그 기운은 더 깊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물어야 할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정말 내 아이를 위해 기도할 준비가 되었는가? 이 대답을 누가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 대답만은 오직 당신 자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이 예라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기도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당부드립니다. 절의 이름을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방향입니다. 월정사로, 해인사로, 용주사로 또는 당신이 마음 가는 그 어떤 절로 어떤 방식을 택하셔도 좋습니다. 조용히 앉아 스스로에게 다짐을 건네는 것도 실제로 산길을 걸어 한 절에 들르는 것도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까지 마음을 열고 따라온 당신이 이미 첫 걸음을 내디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조용히 움직이십시오. 그곳엔 당신의 간절한 마음을 묵묵히 받아줄 고요한 공간이 언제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하지 마십시오. 묻지 마십시오. 기대에 매이지 마십시오. 다만 절하십시오. 그 절 안에 당신의 눈물도 바람도 다짐도 사랑도 모두 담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분명히 당신과 자식의 삶을 조용히 흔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막 시작되었습니다.